사진는 서경스타TV, 사진는 유튜브 주빌리 김 방탄소년단 진이 멤버들을 교통정리하는 영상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먼저 지난 2016년 9월 30일에 열린 2016 K-팝 월드 페스티벌 시상식에서 가수들이 빠졌어야 하는 상황. 공개된 영상 속에서 뷔와 지민이 나가지 않고 대상 수상자에게 주는 상금 판넬을 같이 들고 서있자 진이 나서서 뷔와 지민에게 슬그머니 다가가 이들의 옷을 잡아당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하지만 뷔와 지민이 끝까지 나가지 않고 대상 수상자가 앵콜을 부를 때까지 상금 판넬을 들고 방방 뛰었다는 후문. 두 번째는 지난 2016년 6월 25일 뉴욕에서 진행됐던 KCON에서의 모습이다. 엔딩곡을 마친 후 정국이 팬들을 향해 뎁 인사를 연발하자 진이 끌고 나가려는 장면이다. 진이 노력에도 불구하고 뷔까지 가세해 뎁 인사를 계속하자 진이 정국과 뷔를 진정시키고 데리고 들어가는 장면도 화제가 됐다. 마지막 모습은 지난 6월 7일 M카운트다운에서 워너원이 MC를 보고 있는 장면이다. Fake Love 무대 대기 중에 신나서 팬들에게 인사하는 뷔의 모습을 본 진이 원래 대형으로 뷔를 데리고 가는 모습 또한 화제다. 이에 팬들은 역시 맏형다운 면모다, 진이 애절한 손, 진은 방탄 내 교통정리 전문가 등의 반응을 보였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24일 팬클럽 아미와 함께 미국 라디오 음악 시상식 라디오 디즈니 뮤직 어워드에서 4개 부문을 수상해 화제를 모았다. 김은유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